남자가 자전거 핸들을 위로 꺾어 올린 다음 몸을 앞으로 숙여 자전거에 완전히 엎드리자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고 그렇게 옆에서 같이 달리던 친구를 순식간에 추월해버렸죠. 이 모습을 본 친구는 놀랐는데 남성은 곧 생각에 잠기더니 집에 돌아가자마자 모아뒀던 재료들을 꺼내 직접 핸들이 위로 향한 자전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있게 친구들에게 새 자전거를 보여줬지만 처음 보는 디자인에 모두 비웃었습니다. 왜냐면 모든 프로사이클 선수는 아래로 휘어진 핸들을 사용했기 때문이죠. 결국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경기장에 찾아갔지만 친구가 나타나 그를 막아섰는데 알고 보니 스폰서가 이미 자전거를 준비해뒀던 것이었습니다. 그 자전거도 핸들이 위를 향하고 있었는데 프레임을 두드려보니 자신의 것보다 훨씬 무거웠고 거절하려던 순간 친구는 이 자전거로 세계 기록을 깨면 스폰서가 1년 내내 모든 비용을 대줄 거라고 설명했죠. 고민 끝에 그는 스폰서의 자전거로 도전하기로 결심했고 심판의 신호와 함께 본격적으로 세계 기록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출발과 동시에 그는 전력으로 속도를 올렸는데 왜냐하면 1시간 안에 205바퀴를 완주해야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거운 프레임 때문에 체력이 급격히 떨어졌고 평소 야외 사이클에 익숙했던 그는 반복되는 실내 트랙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결국 제한된 시간이 지나 종이 울렸고 아직 두 바퀴가 남은 상황이었습니다. 친구가 자전거를 바꾸자고 한 게 미안하다며 사과했지만 그는 친구를 탓하지 않았는데 자신의 자전거로 해도 마지막 두 바퀴는 불가능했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실패해도 그는 즉시 두 번째 도전을 신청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실패 원인을 계속 고민하던 끝에 마침내 베어링의 회전 속도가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지만 해결 방법을 찾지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를 듣던 순간 갑자기 영감이 떠올랐고 그는 바로 세탁기를 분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뭘 하는 건지 전혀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는 자전거의 베어링을 세탁기 베어링으로 교체하려던 것이었죠. 그렇게 개조한 자전거를 들고 다시 트랙으로 돌아온 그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엄청나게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아내는 불안해했고 친구들은 응원했지만 그 순간 그의 귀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눈에는 오직 앞으로 펼쳐진 트랙만 보일 뿐이었죠. 그렇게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하던 그가 마지막 두 바퀴를 남겨놓자 갑자기 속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땀이 시야를 가렸지만 그는 이를 악물고 계속 달렸고 마침내 타이머가 0을 가리키는 순간 결승선을 통과하며 새로운 세계 기록을 세우는 데 성공했습니다.